대한민국 사상 최악의 미제 사건으로 손꼽히는 화성 연쇄 살인 사건. 사건 현장엔 범인의 흔적이 남아 있었지만 당시 이를 분석할 과학기술이 부족해 범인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. 그리고 사건 발생으로부터 33년이 흐른 2019년. 드디어 정체를 드러낸 용의자. 그는 다른 범죄로 교도소에 복역 중이던 이춘재였습니다. 연쇄살인범의 덜미를 잡은 건 바로 증거물에 남아있던 DNA. 미궁에 빠져있던 범죄를 밝히는 과학수사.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 지난 수십 년 동안 과학수사는 눈부신 발전을 해왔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숙제는 남아있죠. 갈수록 진화해가는 범죄 수법. 하지만 과학수사의 진보와 함께 범죄를 막는 노력이 계속될 때 완전 범죄는 불가능할 것입니다.